국민의힘 권영세 비상대책위원회와 부산시당위원장 전동, 정동만 권한대행의 장예찬 살리기 꼼수 결정에 대해서 저와 수영구 주민들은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장예찬은 지난해 총선 당시 앞에선 선당 후사를 외쳐놓고선 자신의 목적에 의해 탈당한 뒤에 대통령 일 호 청년 참모 팔 위로 당의 분열을 부추겼습니다. 장예찬의 해당 행위는 수영구민의 현명한 선택이 없었다면 민주당의 어부지리 당선을 초래했을 겁니다. 총선 직후 황우여 비대위에서도 장예찬의 복당 논의가 있었지만 결국 무산된 것도 이 같은 비난 여론 때문이었습니다. 더욱이 장예찬은 총선 때 허위학력, 여론조사 왜곡 혐의로 일 심에서 백오십만 원의 벌금을 선고받은 지, 벌금형을 선고받은 지 몇 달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범죄 행위에 연루됐을 경우에 아예 복당 심사 대상에 오르지 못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이재명의 허위사실 의혹은 맹비난하면서 내부 범죄는 모른 척하는 이중잣대 정당이 되었습니다. 스스로 공정과 상식의 원칙을 허물어 놓고서 대선 승리 운운하는 것은 언어 도단일 뿐입니다. 공당은 민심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계엄 사태로 촉발된 조기 대선을 앞두고 당 밖에서 연일 당내 특정 인사들만 스토커처럼 공격하고 있는 장예찬의 광기 어린 행동을 묵인하고 복당의 문을 연 당 지도부의 행태는 대선을 위한 포용이 아니라 분열일 뿐입니다. 결국 권영세 비대위가 이처럼 도도한 민심에 역행하는 하려는 의도와 배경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비대위는 엄중한 민심을 직시하고 어떤 명분도 없는 장예찬의 복당 논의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지도부의 지시에 맹목적으로 끌려가는 정동만 부산시당 위원장 권한대행은 이번 사태의 책임을 지고 직택을 즉각 물러나야 합니다. 공당의 명예와 당원의 자존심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저를 압도적인 지지로 뽑아주신 수영구 주민들을 더 이상 모독하지 마십시오. 장예찬의 복당을 결코 두고 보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